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도 파워포인트를 이용하여 카드뉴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전에 PPT로 카드뉴스 만들기 강의를 하면서 사전 준비하는 방법을 배웠었어요. 따라서 그때 기준으로 슬라이드 크기와 사진 준비를 끝내주시면 되죠. 다음으로 카드뉴스에 사용할 사진을 찍어 오셔야 하는데 저는 유기방가옥에 있는 수선화 들판을 촬영했어요. 사진 준비는 끝냈으니 이제 오늘 만들 카드뉴스의 디자인을 확인할 차례입니다. 오늘 우리가 제작할 카드뉴스는 왼쪽 위에 오늘 카드뉴스가 어떤 주제인지 제목으로 박혀 있어요. 그리고 아래에는 유기방가옥 타이틀이 크게 작성되어 있으며 그 밑에는 관련 내용을 쓸 수 있게 되어 있죠. 먼저 카드뉴스 왼쪽 위에 있는 제목 표시 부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타원형 도형을 삽입하고 가로 세로 크기는 1.94cm로 잡겠습니다. 그리고 윤곽선 두께는 1.5cm 및 윤곽선 색은 검은색, 채우기 색은 흰색으로 적용해주세요. 다음으로 둥근 사각형을 하나 그려서 모서리 둥글기를 최대로 잡아주세요. 그리고는 타원형 도형의 뒤에 일부가 가려지게끔 뒤로 보내주기를 해줍니다. 다 하셨으면 채우기 색과 윤곽선 색을 모두 검은색으로 세팅해주시고 오른쪽으로 길이를 늘려주세요. 이제 이 위에 적힐 텍스트를 입력할 차례이니 삽입 탭에 텍스트 상자를 이 위에 그려줍니다. 저는 여기에 시리즈 on 유기방가옥이라고 작성한 후 크기는 16포인트, 폰트는 여기 어때 잘난 체로 잡을게요. 그리고 글자 색은 흰색으로 지정해 주도록 합니다. 여기에 배치를 잘 끝내셨다면 다음과 같은 모양으로 완성이 되셨을 것이에요. 남은 것은 왼쪽 동그라미 안에 숫자 넘버링을 28포인트 사이즈 여기 어때 잘난 체를 사용하여 적어주시면 되죠. 다음으로 설명문이 들어갈 위치를 제작할 차례입니다. 도형 삽입 툴을 통해 둥근 사각형을 갖다가 카드뉴스 하단부에 그려주세요. 그리고 곡선 조절점을 잡고 안쪽으로 최대한 밀어주면 소시지 모양으로 변화하게 되죠. 다음으로 채우기 색을 흰색으로 지정해 주신 뒤 투명도를 15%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 영역의 크기는 가능한 높이 3.5cm와 너비 16.5cm로 세팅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해시태그형 제목을 만들 차례이죠. 해시태그를 만들기 위하여 왼쪽 위에 삽입 탭을 누르고 텍스트 상자에 가로 텍스트 상자를 불러옵니다. 그리고는 설명문 영역 왼쪽 위에다가 텍스트 상자를 그려줘 주시고 유기방가옥이라고 쓸게요.
다 적으셨으면 두께가 두껍고 뭉퉁한 느낌의 폰트를 적용해줍니다. 그리고 글자 크기는 44포인트로 잡도록 할게요. 다 적으셨으면 위로 텍스트 상자를 두 개 더 복사해 주신 뒤 각각 다른 설정을 적용해줍니다. 맨 아래 텍스트 상자는 윤곽선 실선에 너비 15포인트로 맞춰주시고 윤곽선과 채우기 색은 흰색으로 해주세요. 가운데 텍스트 상자는 윤곽선 실선에 너비 10포인트로 맞춰주시고 윤곽선 색과 채우기 색은 검정으로 해줍니다. 맨 위에 텍스트 상자는 윤곽선 없음에 채우기 색은 노란색이나 원하는 것으로 해줍니다. 이제 세 개의 글자를 다시 하나로 겹치게 하신 다음에 설명문 영역의 왼쪽 위에 옮겨 놓아 주시면 되죠. 이 이후부터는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타이틀을 바꾸며 설명 내용을 이어나가시면 됩니다. 이걸로 파트 3 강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파트 4에서는 신창 저수지의 카드 뉴스를 만들어 볼게요. 큐브팀의 강의는 여러분의 시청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와 홍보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광고 봐주신 점 및 멤버십 가입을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큐브팀이었습니다.